김연철 신임 통일부 장관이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예방해 종단 차원에서 적극 추진하고 있는 신계사 템플스테이 사업이 남북 민간 교류에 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데 공감대를 이뤘습니다.
김 장관은 특히 문재인 대통령도 신계사 템플스테이 사업에 적극적이라고 강조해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첫 소식 전영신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엔 안보리 산하 대북제재위원회가 최근 개성 만월대 남북 공동 발굴을 위한 장비에 대북 반출에 대한 제재 면제를 승인하면서 문화재 관련 남북 협력 사업 추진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최근 한미 정상회담에서 북한에 대한 인도적 지원 문제를 언급한 이후 한미 간 실무 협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 김연철 신임 통일부 장관이 대북 지원과 민간 교류를 이끌어온 조계종을 찾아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예방했습니다.
큰 소임을 맡으셔서 굉장히 큰 책임을 <laughs> 느끼시겠습니다.
어려운 시기지만은 또 해결해야 될 과제가 많지만 하여튼 여러 지혜를 구해서 해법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원행 스님과 김 장관은 이 자리에서 종단이 추진하고 있는 신계사 템플스테이 사업이 남북 민간 교류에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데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현재 남한에도 지금 템플스테이 70%가 비불자입니다.
예.
그리고 한 1년에 한 5만 명 정도 외국인들이 오고요. 그래서 앞으로 금강산 신계사 템플스테이관을 잘 지어서 그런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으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김 장관은 특히 신계사 템플스테이 사업은 문재인 대통령도 큰 관심을 갖고 적극 추진하려는 사업이라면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큰 틀에서 좀 풀리면은 여러 가지 지금 신계사 템플스테이 사업 그런 걸 포함해서 좀 뭐 가능할 수 있게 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특히 신계사 템플스테이 사업은 또 대통령께서도 또 적극적으로 좀 추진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통일부 입장에서도 좀 그런 적절한 시기가 되면은 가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통일부는 이와 함께 앞으로도 북한 주민에 대한 인도적 지원은 계속해 나가겠다는 입장으로 민간 단체들이 관련 조건을 갖추어 대북 지원이나 교류 사업을 신청하면 적극 승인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이에 따라 조계종은 신계사 템플스테이관과 북한 사찰 복원, 사찰림 조성 사업 등 종단 차원의 남북 불교 교류 사업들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조만간 통일부에 승인 신청을 낼 것으로 보입니다. 김연철 통일부 장관은 조계종을 시작으로 불교계 각 종단 대표들을 잇따라 예방하며 남북 교류 사업에 대한 의견을 나누고 적극적인 협조를 구할 예정입니다. BBS 뉴스 전영신입니다.